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수 나비입니다. 네, 여러분들 날씨가 아직 많이 춥습니다. 추운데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시죠? 저는 새롭게 Vlack Sqaud Records 레이블과 함께 새 앨범을 준비하고 있는데요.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께 들려드리지 않았던, 제가 좀 그동안 해보고 싶었던 새로운 장르의 도전을 해보고 있습니다. 저도 앨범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즐겁고 기대도 많이 되는데 여러분들도 그때까지 한 봄쯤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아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 저는 미혼모센터에 네, 정말 여러분들께 사랑과 마음을 담아서 생리대를 기부를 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저의 마음이 가득 담겨져서 여러분들께 큰 사랑과 힘으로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곳에 꼭 쓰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